난 영겁을 가고 생각을 해보자.
갔다.
영겁에 리치베인까지만 가고 탱템을 갈까?
아지르 뭔데 왜?
내가 그거 팀보스 써줬다고.
아무것도
아, 근데 모데카이저도 스킨 이쁜 것 같던데.
아, 불탄다.
이거 큐 날리러 간다.
아우, 까비.
불타라! 불타는 것이다. 불태워라!
아, 반피.
어, 저게 안 죽어?
안 돼. 에이.
와, 저게 안 죽어?
아니!
음.
송이님. 송이님.
아?
마음에 안 드는 애 있어요? 진실의 방 끌고 갈게요.
마음에 안 드네. 닐라가 마음에 안 들 것 같아요.
안 들 것 같아요는 뭐예요? 안 드는 것도 아니고 안 들 것 같아요.
아니, 왠지 띠꺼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래서 내가 나와버릴 거야.
와, 송이님의 박아버리기.
노린다. 타이밍을 노린다.
아, 박아버리는 송이님.
아유, 저걸 또 못 잡아? 그렇지.
아니!
응, 살았지롱. <laughs> 갈리오 단단데스. 역시 갈리오야. 졸라 단단하다니까.
AP들한테 녹지 않지.
문제는 닐라.
저거는 뭐, 님들이 알아서 해주세요. <clears throat> 형, 우리 육렙 아니야.
좆됐어!
어, 잡았다. 나이스.
훔쳐야 되지? 다이애나 공을 훔쳐야 되나?
어? 까비. 어디 씨 까불고 나가.
뭘 걸었어. 그렇지.
다 태워주겠어.
야, 화려한 기타 실력.
아, 까비.
응. 조이다, 조이.
버섯 주인님.
화설 조이.
사슬라세 주송이.
헤르메스까지.
갈리오 형 뒤에 가죠. 안 돼. 뒤에 너무 많아.
나 이거 딜 가면 게임 안 돼. <laughs> 큰일 나.
미쳤다. 응?
뭐지?
형님 마음에 안 드는 애 있어요?
방금 저 유혹했던 저 여우 새끼.
여우요?
걔가 안녕이네. 아니 내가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매혹에 맞아버렸대.
어, 뭐야, 나 이거 왜 맞아? 아, 씨발, 이거 왜 맞아?
맞는데. 내가 피해, 네 형이 맞았는데.
난 또 그래도 뒤에 있었는데 왜 맞았지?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야, 쳐야 되는데. 아니면 닐라공?
이건 내 거다. 이건 내 거다.
닐라공도 나쁘지 않을지도? 닐라의 공좀 갖고 와라.
응.
뭐야, 나 눈덩이 맞추고 왜 아무도 안 들어오지?
네! 살려줘! 아!
6월 3. 씨발, 이 말 안 해서 살았다.
그러게, 그 말 안 했으면. 저 지금 납치각 보는 중.
티비인이 키퍼.
납치각 본다.
어, 죽지 않아.
여우 혼냈어요.
나이스, 나이스.
굿. 우와. 아직이다. 갔네.
밀기 힘들어 보이시는군요. 아, CCM 무섭네. 연계가.
아, Q 좀 더 앞으로 썼으면 잡았는데.
아!
오, 노틸이 더블 킬이라니.
저게 저 입에. 황제님.
황제가 아니라 비둘기인데?
미들, 미들. 됐다.
들어오세요. 어, 너는 안 들어와도 되겠구나. 아, 잘랐겠다. 오, 그렇지.
깔끔하게 킬.
안 돼. 좋았다.
어이, 나는 마더 사일러스라고?
나이스.
마더 사일러스는 한 방에 녹지 않는다. 극한의 화전을 너희들에게 보여주지.
아, 나중에 벤치 갈까? 빡치네. 아,
까비.
까비. 대박.
이 새끼가 어디 싸가지 없게. <laughs> 어디 가려고 했는데 또 뻔히 들어와.
미친년이 진짜, 씨.
싸가지 없는 녀석아.
야, 씨.
싸가지 없는 녀석.
괜찮아, 형 내가 지켜줄게.
아니, 탱커템은 가속이 다 별로네.
어디가 놔!
흰가? 흰가 하나 할만하다?
와, 좋아. 우리 프레드 지켰다. 형, 안 돼.
아, 왜 이렇게 안 녹아, 얘.
안 되지.
이거라서요.
pentakill을 먹으려면 날 이겨라.
난 녹지 않는다.
메모 이템에 메모 간 놈이 말이 많아.
GC가 준대, 서로서로. <laughs>
난 녹지 않는다.
우, 토 나와요.
어? 여기에 이제 심각하고 케인 루컨 가면 절대 안 녹음.
토 나와요. <laughs>
이렇게 해야지. 원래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야.
역해요.
이렇게.
다이애나하고 훔치고 싶은데? 오케이.
씨발년이 자꾸 나만 맞추네.
아이고, 벌헌.
아이고. 걸려, hitbox 존나 큰.
어쩔 수 없죠. 원래 몸집도 큰데요, 뭘. 저도 커요. Hitbox.
<laughs>
왜요? 저도 몸집 커요.
닐라 보세요.
아! 닐라한테 따였다. 아니, 닐라를 못 잡네? 어, 잡았다.
포탑이 대신 잡아줬다.
아타미 잡아줬다. 심각까지 가보자고.
닐라 못 잡을 만한 우리 잡을 애가 없어.
그러게. 진짜 닐라, 아, 닐라를 누군가 잡아야 되는데, 닐라를 잡을 애가 없네. 브랜드가 잘해줘야겠다. 안 돼! 브랜드!
나 전별 없어가지고 힘들어져.
잠깐, 이거 왜 포탑이 도발 썼는데도 왜 포탑이 안 때리냐?
어우, 개빨라. 아, 이게 낫네? 씨, 아유, 야, 야. 어, 잡아, 잡아! 이제 여기서 조져야 돼! 그러지.
풀콤 박아야 씨발 드디어 죽네.
헤이니크 루컨이. 아, 근데 루컨은 그게 없네?
아, 너 납치된 거야.
아, 루컨은 그게 없네. 그 가속이. 이러면은 우출 하나 가지고 가속 올려야 되나? 고민되네. 아, 근데 여기서 진짜 케인콘 가면 안 죽을 것 같은데.
으아.
진짜 안 죽을 텐데.
아, 궁 받고 죽었어야 되는데. 아,
야, 닐라가 안 죽는다.
너무 빨리 죽는다.
아씨, 닐라가 안 죽어. 됐어.
아니, 꼴랑 멜모 가는데도 못 죽이나? 아.
아, 살려주세요. 아, 아니.
사실 저렇게 했는데 뒤에 나온 닐라가 이상하긴 해.
야, 인기징총으로만 딜량이 나오네. 와, 저러고 케이닝 루콘 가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 안, 뒤로 안 죽긴 해. <laughs> 우리 조합이 잡을 수가 없어. 상대를. 아, 저거 어떡하냐? 안 잡히는데? 왜 안 잡히지?
피음률이 더 높았어요.
닐라 못 잡는 거, 이거.
아니, 씨발, 이 새끼 안 죽어. <laughs> 이게 뭐야? 야, 안 죽는 거야, 이거. 아니, 에반데?
너도 잘 좀 해라, 씨발년아. 왜 우리한테 그러니?
미안한데 나도 안 죽는다. <laughs> 나도 APD 날 죽일 수 있을 리 없지 않네. <clears throat>
일단 납치.
어? 뭐야, 납치하자마자.
잠깐 납치하는 거밖에 안 돼요. 저도 제일 잡기가 힘듦.
저거 어떻게 이겨.
아, 이거, 아, 왜 닐라가
<laughs>
이렇게 가니까.
안 죽어. 와, 야, AD가.
우리 조합이 존망인 거라, 이거는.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거 뭘 할 수가 없음.
이걸 팀원 탓하네. 개새끼가.
하늘 못 깔아주니까 그냥 딜을 못하는 건데, 무슨. 꼭 저런 애들이, 못한 애들이 입을 털어요.
아, 근데 진짜 어떡하지, 저거?
갑시다, 송이님.
아, 됐다.
제가 딸만해요, 제가.
어,
제가 딸만해요. 저는 딜 충분히 됨. 누나 걸렸고. 안 걸려요, 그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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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무식가 밀어, 무식가 밀어. 어, 어디 갔어, 실어봐? <laughs> 실어봐, 어디 갔어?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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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궁 터졌는데 사라졌어.
삭제.
어디 갔어?
삭제.
사일, 이거 AD 사일에서 써야 되는데?
아, AD 파일이라는 좋은 방법도 있구나. 그러네. AD 파일 할걸. 그러네. AD 파일 했었어야 됐다.
아, 낚시하러 갑니다.
그게 정답이었다. 가자.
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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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닐라. 알았어.
제가 카운터인 이유가 있죠. 저 평타 칠 동안 저는 스킬로만 패니까. 패시브마저 스킬이니까 이게 딜이 다 들어감.
쟤 못 잡나? 개새끼 존나 빠르네.
걔도 탱으로만 가서 안 될걸요?
아니야, Q를 맞춰야 좀 일시정지라도 하지 얘가.
어, 됐다. 음납해, 그냥. 음납해. 아니, 닐라만 1.4하면 되는데, 이거.
나중에 오면
닐라 1.4에도 저거 죽일 딜 안 나와.
풀 콤보로.
다들 몸 조심.
아이, 에반데.
쭉 빼, 쭉 빼, 쭉 빼.
안 되겠다.
내가 나간다. 좀만 버텨.
그럴까? 못 들어오잖아. 이 자신감 없는 녀석.
아니!
아니야, 내가 납치하는 게 먼저다, 야. 되도록이면.
아, 이 새끼 나만 보잖아. 잠깐만.
아, 시간이라도 갈 걸 그랬나, 씨.
아, 이거, 납치하기 전에 내가
아닌데?
조합,
공 받고 할래 했는데.
그냥 갔는데, 브랜드가?
아.
안 죽냐, 저게.
아, 맞다.
조합 차이. 역시 칼바는 가챠게임이었어, 씨부레.
에이, 딱 원딜 하나만 있었어도 닐라 잡을만 했는데. 원딜 하나가 없다. 딜 올리려면 이거 그거 가야 된다. 막템. 그, 우추 가야 된다. 우추 가서 힐 가속도 올리고 해야 된다. 딜 덮친다. 아니, 그거 조심하셔요? 나이스. 아이, 진짜.
쌀 그냥 탱갈 거였어, 존목자들지.
아니, 난 조합이 이렇게 나올 줄 몰랐지.
그건 누구나 똑같을걸요, 생각한 게.
뭐,
닐라 제가 납치할 동안 뭐라도, 뭐 하실 수 있으면 해봐요. 한번.
네.
됐다.
아, 씨.
방금 그 궁이 싹 다 걸려가지고 갔네.
아, 아.
이지.